사는 게 참 허무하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돌아보면 남은 건 외로움뿐인 것 같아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은 그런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불교의 지혜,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노후를 평온하게 살아가기 위한 네 가지 깨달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쥐고 삽니다. 자식, 명예, 재산, 젊음, 인정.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죠. 모든 것은 변한다. 집착하면 고통이 따를 뿐이다. 노후는 이제 그 집착들을 내려놓고 비로소 홀로 선자로 살아갈 시간입니다. 다 부질없다. 이 말은 체념이 아니라 깨어남의 시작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이 무상하다고 합니다. 즉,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는 뜻이죠. 가족도 친구도 사랑도 재산도 모두 언젠가는 떠나가고 바뀌고 흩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마치 영원히 내 것이냥 붙잡고 살죠. 그 집착이 결국 우리에게 괴로움을 안겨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애착은 고통의 씨앗이요, 놓아버림은 평화의 문이라. 노후에 들어서면 자연스럽게 많은 것이 떠나갑니다. 그 상실 앞에서 허무함을 느끼는 것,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허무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더 깊은 자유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다 부질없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삶에서 가장 큰 고통은 잃는 고통입니다. 그런데 애초에 붙잡지 않는다면 잃을 것도 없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것과 이별하는 것은 고통이니라. 가족, 자식, 남편이나 아내, 사회적 지위. 우리는 그 모든 것에 애착을 가집니다. 하지만 노후엔 이제는 놓아야 할 때입니다. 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유로워지는 선택입니다. 매일 하나씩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점점 줄어듭니다. 자식은 바빠지고 친구는 멀어지고 배우자는 떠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죠. 진리는 오직 홀로 걸어가는 자에게 드러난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운 시간이 아니라 진리와 만나는 시간입니다. 혼자 밥 먹고, 혼자 산책하고, 혼자 잠드는 시간이 우리의 내면을 맑게 해줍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그 시간엔 휴대폰도 티비도 끄고 그냥 자신을 바라보세요. 우리 마음은 늘 과거에 머무르거나 미래를 걱정합니다. 그때 그러지 말걸. 앞으로 나는 어떻게 될까? 그렇지만 인생은 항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부처님 말씀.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라. 지금 눈앞의 햇살, 찻잔의 따뜻함, 나의 숨결. 그것에 집중할 수 있을 때 고요한 기쁨이 생깁니다. 차를 마실 때, 숨을 들이쉴 때 작은 일상에 온전히 집중해 보세요. 자신을 향한 자비를 배우라. 살아오면서 참 많이 참으셨죠. 자신보다 남을 더 많이 챙기고 때론 스스로를 원망하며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노후에는 이제 자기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 시간입니다. 부처님 말씀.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할 수는 없다. 내가 나를 안아주지 않으면 그 누구도 진짜로 나를 위로할 수 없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참 잘 살아왔어. 지금까지 우리가 노후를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네 가지 불교의 깨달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집착하지 말기, 혼자 있음에 익숙해지기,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기, 자신에게 자비 베풀기. 이제 눈을 감고 마음을 천천히 내면으로 향하게 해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쉽니다. 나는 오늘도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작은 평온이 되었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혼자이지만 고요한 지혜 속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온하시길 바랍니다.